자, 이번에는 삼, 사 해볼게. 봅시다. 이번에 다음 부분이라는 거는 앞에 어떤 아이템이 나왔다는 거지. 그죠? 앞에 아이템은 아까 간, 그 뭐야, 간송이 모은 것 중에서 어, 겸재 정선에 대한 이제 수묵화에 대한 내용이 온 거죠. 자, 다음으로 나에게 감동을 준 물건은, 자, 여기가 단수니까 여기에 was, were 하면 안 되고, 아주 멋진 porcelain vase 하면 청자, 자기입니다, 자기. 예? 도자기 할 때 자기. 이름이 뭐뭐라고 불리는 요 계속 나오지. Celadon Florence vase with inlaid grout and grain design 이렇게 나왔잖아. 예, 요게 청자란 뜻이고요. 이게 매병, 청자로 된 매병이다. 매병은 요렇게 주둥아리가 요렇게 작은 거 있잖아요. 요렇게 요런 거. 자, 근데 그게 inlay 새겨진, 뭐가 inlaid 새겨지다는 거야. 구름과 학의 모양이 새겨진 청자라고 불리는, 그냥 이거 제목이니까 이름이니까 이렇게 불리는 도자기가 도자기다. 자, 이것은 아주 유쾌한 기분이 좋은 자, 초록 색채를 띠고 있다. 뭐와 함께 아주 사랑스러운 패턴과 함께, 뭐의 패턴인데 아까 구름 있었죠? 그 다음에 학이 encircling the entire vase 했습니다. 전체 요, 요 동아리 주변, 이 주변을 학이 이렇게 모양을 둘러싸고 있다는 거지. encircling이 이제 시험 문제로 출제된 적이 있다. 문법으로. 그 다음에 이게 감동을 주다 반대말은 그죠? disappointed 되겠습니다. 항상 반대말까지. <clears throat> 네. 자, 이 학들은 보였습니다. 살아있는 것처럼 보였고 그들의 날개를 쭉 뻗은 것 같이 보였다. 자유를 찾아서. 어, 굳이 자유라면 이게 지금 일정 강, 일제 강쟁 강점기니까 야랑 좀 관계가 되겠죠. 간송은 이 도자기를 샀다. 일본인 예술 어, 판매상으로부터 천구백삼십오 년 가서 과거에 돈으로, 어떤 돈? 그가 그것에 사용한 돈으로. 요게 생략된 거는요. which나 that이 생략됐죠. 아, 그가 도자기 사, 사는 돈으로는 간송이 스무 개 멋진 집도 살 수 있었을 거다. 과거에 대한 추측. 과거에 대한 추측. 뭐, 나중에 다른 일본인 수집가가 제안했다. Double the price. 가격의 두 배. 어떤 가격? 그가 도자기에 지불했던 가격의 두 배를 제안했다. 이렇게 되네. 그러나 간송은 거부했습니다. 자, 그것을 파는 것을. part with는 왜 헤어지단데, 자, 자기 가지고 있는 거랑 헤어진 거는 파는 거죠. 그죠? refuse 뒤에는 to입니다. ing 안 된다.
왜냐면, 자, 왜냐면 뒤에 주어동사. 그는 알았다. that절이 알 그것이 가장 멋진 도자기란 거. 그 종류에서는 오늘날 그것은 목록에 오릅니다. 뭐 중에 하나, one of 뒤는 항상 복수 문제, 복수, 복수. 한국의 국보 중에 하나의 목록에 오른다. 자, 그것을 직접적으로 in person, 직접 보는 것은 동명사 주어, 단수, 완전히 숨을 앗아갈 것 같은 경험이었다. 숨을 앗아가는 경험, 요게 stunning, 놀랄만한 경험. 그런 식으로 바꿔서 출제됐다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요 부분 끼워 넣기 문제 나왔습니다. 요 부분, 요 부분, 요렇게, 요렇게까지. 왜냐면 이 사람이 돈을 지불한 내용이 있어야지 여기 그 가격이 두 배가 나올 거야, 이가. 그지? 그래서 요 끼워 넣기에도 하나 조심해라. <clears throat> 되나? 다음 갈까? 자, 다음 가볼게. 자, 이제 마지막이래. 마지막 그러면 작품이 나오는데 마지막에 주인공이 등장하죠. 나는 또 다른 하나의 어, 물건을 봤네. 이 미술관에서 이것은 결코 까먹지 못할 물건이었다. 이렇게 말을 보여주죠. 이렇게, 이렇게. 물론 야가 생각해도 되고 위치가 돼도 됩니다. 또 됩니다. 위치. 자, 그거는 뭐냐? 원본이었다. 훈민정음 해례본의 원본. 야가 그러면 오늘의 최고 어, 빛을 발하는 하이라이트. 이 고대 책은 쓰여졌다. 과거니까 쓰여졌고 과거고. 그것은 설명합니다. 그 갑자기 이게 쓰여진 건 과거지만 이 내용 자체는 지금 또 그러니까 현재로 나타나는 거야. 자, 생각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원칙을 뭐 한글 창제 이면의 원칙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글이라는 게 뭐냐? 동적 설명합니다. 한국말의 글쓰기 시스템이다. 그것은 발견됐다. 수동태 잡고요. 천구백사십 년이니까 역시 과거입니다. 자, 그때 그러나 한국은 점령당했다. 일본에. 자, 일본의 식민지 정부는요, 의도했습니다. 한국말을 제거하려고 의도했다. Get rid of, remove, eliminate. 그런 식으로 동의어죠. 자, 학교는 금지되었다. 뭐뭐 하는 것을 여기 to 써야 됩니다. ing 하면 안 돼요. teaching 안 돼요. 한국말을 쓰는 것을 금지했다. 자, 금지했다 대신에 반대말이 되려면 뭐야? 촉진하다, encourage 같은 걸 쓰면 안 된다는 것이 반대말이니까.
아, 학자들 중에서 한국말을 하는 가르치는 학자들은 체포되어졌다. 수동태고 were, 여기 s 붙어 있으니까 were 요렇게 수일치까지 조심해라. 수동태 수일치까지 조심해. 그럼 여기 한글 훈민정음 해례본에 대해서 나왔는데 일단은 야가 왜 하이라이트가 되냐면 봐요. 음, 이 한글에 대한 내용이 나오죠. 아직까지 훈민정음 해례본은 많이 안 나왔죠. 그럼 한 번 더 설명해요. 다른 거는 다 본문이 하나였죠. 그죠? 근데 야만 본문 사하고 오가 나타나요. 근데 이 글에서 이 사람이 제일 중시하는 내용은 훈민정음 해례본이다. 자, 그 다음 볼까요? 자, 그 다음 보면 순간으로부터 어떤 순간 훈민정음 해례본이 해례본이 자, had been discovered, 발견됐다는 걸 들은 순간부터 이렇게 되네. 발견되어졌다. 들었다 보다 더 먼저 발견됐으니까 이거 대과거이면서 뭐야? 수동태가 된다는 거 꼭 명심하세요. 이렇게 발견되어졌다. 동의어는 특히 이런 거 생각 잘하죠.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틀렸죠? 조심해. 자, 간송은 cannot help ing, 뭐뭐 하는 것을 멈출 수가 없었다죠. 근데 이게 to think가 되면 뭐뭐를 생각하기 위해서 멈출 수가 없었다니까 안 돼. 그것을 생각하는 것을 멈출 수가 없었다는 거는 뭐야? 계속해서 뭐야? continue. 계속해서 뭐야? thinking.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날 알았습니다. 그가 그것을 보호해야 된다는 거. 어떤 대가를 치렀어도. 왜? 일제가 우리의 한글을 죽이려고 하는데 그 한글에 뭐야? 당시의 원리가 담겨있는 그만큼 소중한 애가 담겨져 있으니까 이거라도 살려놔야지 우리 한글이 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할 거 아닌가? 자, 수년을 기다린 뒤에 그는 마침내 obtain, 얻을 수 있었다. 얻다란 뜻이고요. get, 그죠? acquire, 이렇게 되겠지? acquire, gain. 아, 조심해야 될 거는 요 씨에프, disdain 이런 게 있어요. disdain, 경멸하다, 이렇게. 아, 경멸, 구금하다. detain, disdain, 경멸. 그래서 경멸, 경멸하다. 그 다음에 detain 이런 거, 구금하다. 어? 그 다음에 또 이런 게 있죠. maintain, 이나 sustain은 유지하다. 이렇게 생겼죠.
이런 거 조심하세요. 경멸하다, detain, 구금, 가두는 거, 구금하다, 이거 비슷하게 생겼다. 자, 그는 그것을 열 배 가격에 구입했다. 좀 지울게. 열 배 가격에 구입했다. 이 주인이 요청하는 열 배 가격에. 그리고 조심스럽게 그것을 숨겼대, 집에. 네. And 병렬, hid하고 이게 구입했다. 일, 일본이 패배되었을 때 이것도 요렇게 were 제거해서 기출문제로 자주 나옵니다. 일본이 마침내 패배당했을 때 그는 그것을 한국의 나머지 사람들과 공유했다. 그 안내원은 말했습니다. 훈민정음 해례본은 자, 박물관의 가장 소중한 보물이라고. 그것이 없었다면 자, 한글의 기원과 기초가 아마도 사라졌을 수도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역시 마찬가지로 앞에서 요거 말했죠. 제일 중요한 파트라고. 나를 그렇게 고친다는 거야. 첫 번째 but for 대문자로 쓰면 됩니다. But for 자, 이렇게 그 다음에 if it had not been it 그 다음에 had it not 이렇게 고쳤을 수 있죠. 그 다음에 이것도 직설법으로 쓰면 이렇게 고쳤을 수 있죠. 이건 직설법. 대문자로 쓰고 thanks to origins and fundamentals of 한글. 한글 과거니까 were not lost. 자, 되겠습니까? 자, 다음 거 볼까요? 아, 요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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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사, 부사 since다잉. 그래서 요게 실제로 부사 since가 있다잉. 요게 요렇게 완료 수동태 되네. 그래서 그것은 지정됐대. 한국의 보물로. 그리고 포함되어졌습니다. 역시 요게 네, 아, designate에 included 병렬이 됩니다. 요렇게가 여기 유네스코 그 뭐야 기억유산에 유네스코 기록유산에 포함됐다. 자, 고대의 책을 보면서 나는 느꼈습니다. 즉 훈민정음 해례본을 보면서 뭐뭐 하면서 while I looked at 하면 되죠. 난 느낄 수 있었다. 간송의 강력한 뭐야 의지를. 자, 여기 전치사 to니까 ing 조심하시고 한국 역사를 보존하려는 의지를 강력하게 느꼈다. 이렇게 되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대략적으로 끝났습니다. 됐습니까? 자, 이런 거 조심하시고 막 바로 가자.
자, 이제 마무리 들어가겠지 아마도. <clears throat> 자, 분사구문 또 나왔네. 전시장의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지가 서 있었으니까 당연히 ing다. 이게 뭐 둘러싸인 젠틀 이것도 일종의 분사죠. 예술 작품에 둘러싸여서 싸, 서 있으면서 cannot 또 나오네. stop ing to think 하지 말라고. 자, 멈출 수가 없었다. 간송에 대해서. 그럼 간송에 대해서 계속 생각했네. 그는 놀라움을 주는 사람이다. ing. 그는 자 예술 작품을 그의 개인적인 즐거움을 위해서 모은 건 아니다. 그는 그것을 했다. 그 예술 작품을 모았다는 거지. 뭐하기 위해서? 이게 한국의 문화적인 정체성 보고 별표 쳐야지. 보호하기 위해서 어? 아주 험악했던 일제강점기 동안에 during for 하지 말고 while 하지 말고 간송이 그거 독립을 아 한국이 독립을 다시 얻은 뒤에 stop ing 나왔습니다. stop to 하지 말고 역시 어 이제 수집하는 걸 멈추는 거야. 왜냐하면 그는 알았다. 그것이 이제 안전하게 한국에 멈출 수 있다는 거야. 내가 굳이 안 해도 누군가 한국인이 가지, 가지고 있을 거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일본인이 빼들어 가지 않을 걸 알았기 때문에 이제 안 봐도 된다는 거지. 자, 우리의 한국의 가장 최악의 시기 동안 한 남자가 즉 간송이 할 수 있었습니다. 방어하다다. 이거는 depend 이렇게 하면 의존하다야. 이렇게 하면 이제 다른 뜻이 된다. 의존이다 이거는. 한국의 영혼을 간직할 수 있었고 자부심을 간직할 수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거는 예술 작품을 말하는 거죠. 자, 그 덕분에 그 덕분에 우리는 여전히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문화적인 것을, 문화의 필수적인 부분을 경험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이제 좀 어렵게 되면 이거를 오히려 거꾸로 요 부분을 가정법으로 고쳐봐라 이렇게 할 거야. 정말 어려운 문제인데 그거는 그럼 이렇게 고쳐야 되는 거야. 자, 봐라. Without him, without him, we would not, we would not experience 그가 없었다면 우리는 경험을 못할 것입니다. An essential part of Korean culture. 어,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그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경험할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물론 여기에 able to가 있으니까 could를 쓰는 게 could를 쓰는 게 좀 더 낫겠네. could 고치자 얘들아. 얘를 아이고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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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다시 돌려봐라 야. 돌려봐라 돌려봐라 돌려봐라. 이거 어떻게 되노? 아, 골 때리네. 음.
Essential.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마무리. 자, 천구백삼십팔 년에 설립됐다. 조심하세요. found는 피피로서 발견되다고 이건 설립되답니다. 설립. 설립. 아, 뭔가 색깔 깔끔하네. 간송미술관은 설립됐겠죠. 자, 설립된 뒤에 예, 간송미술관은요, 한국의 최초의 사설미술관이었네. 간송이 그것을 지은 지었을 때 그것의 이름은 복학 복학관 보화각 보화각이었대. 그는 빌딩을 사용했습니다. 무슨 장소로? 자, 모든 중요한 문화재를 보관하는 장소로. 그러니까 수년 동안 수집을 해왔던 이렇게 대과거 형태. 간송은 죽었다. 자, 과거에 죽었으니까 과거형. 천구백육십이 년에 보화각은 다시 이름이 붙여졌다. 수동태 간송미술관이라고 천구백육십육 년에 이제는 그것은 대략적으로 오천 점의 작품이 있네. 뭐를 포함해서? 열두 개의 보물을 포함해서. 최근에는 이하가 지금 이 간송의 자손들이 이걸 가지고 있는데 최근에는 이거 돈이 없어가지고 다 팔려고 그런다고 그러더라. 예? 이런 건 정부에서 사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자, 여기까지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똥.